요 종목 한번 우리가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 셀트리온입니다. 셀트리온 하면은 또 우리나라 국민들이 또 많이 들고 계신, 남들이 관심 가질 때가 고점인 경우가 많긴 많고, 셀트리온은 기본적으로 바이오시밀러 업체죠. 바이오시밀러라고 하면 복제약입니다. 우리가 복제약이 두 가지예요. generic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이오시밀러라는 게 있는데, 바이오시밀러는 세포치료제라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복제약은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가격이 저렴하죠. 결국에는 특허 기간이 만료된 약을 개발을 해서 그걸 이제 출시할 수 있는 어떤 권한이 생긴 것들은 개발해서 FDA라든지 그 다음에 유럽의 EMA 지금 임상을 거쳐갖고 통과가 되면, 그러니까 허가가 받으면 그걸 이제 판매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싸니까, 성능은 똑같은데 가격이 싸니까 어떻게 수요는 당연히 늘어날 수 있는 거고, 수혜를 많이 받았고 주목을 많이 받았던 기업이죠. 지금 매출액이 50% 이상 차지한 게 램시마 SC라 그래가지고 피부에 직접 주사하는 이제 그런 어떤 제품들도 있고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가 지금 보면은 그동안에 우여곡절이 많았던 게 분식회계한 거 아니냐라는 어떤 그런 이야기들도 있었잖아요, 사실. 그래서 셀트리온이 갖고 있는 경쟁력은 결국에는 미국 시장에서도 30% 점유율이 넘고, 램시마가, 그 다음에 유럽에서도 지금 50% 점유율이 넘어요. 그 다음에 지금 새롭게 어떤 개발하고 있는 약도 있고, 그러니까 기술력은 인정받고 있거든. 예전에 서정진 회장이 나와가지고 그때 아마 눈물을 흘리셨을 겁니다. 공매도 세력, 그 다음에 지금 뭐 분식에 대한 이야기 아마 그때 나왔을 거예요. 그때 공매도 세력이 굉장히 많았는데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 셀트리온이에요. 뭐 물론 이제 이런 이야기가 셀트리온을 존버하는데 도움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 근데 중요한 건 어떤 우여곡절이 많았던 기업이고 기술력을 지금 미국이나 유럽에서 인정받고 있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이고, 그게 아까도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바이오시밀러들 있죠. 파이프라인은 아마 홈페이지 가시면은 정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홈페이지 검색을 하면 얘네가 지금 R&D를 뭘 하는지, 연구개발, 그러니까 신약 개발을 뭘 하는지는 홈페이지 보면 나와 있으니까 그거는 좀 더 들어가서 검색해 보시면은 디테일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유일한 신약은 아닌데 손에 꼽을 정도의 신약이 이제 출시가 됐습니다. 코로나 치료제죠. 코로나 치료제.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나라 코로나 치료제 렉키로나주라고 하는 건데, 요거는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덕을 많이 못 봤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유럽 쪽에 판매가 조금 되기도 했었고 하긴 하는데 조금 안타까워요. 그래서 코로나 치료제도 실질적으로 유럽에서 허가가 떨어져 가지고 이거는 인정받았던 약품이거든요. 치료제까지는 안 오고 오히려 뭐 감기약 먹고 낫는 경우가 우리가 좀 많아서, 테바에 지금 CMO 계약도 맺었다라는 거는 굉장히 의미가 있고, 테바 같은 경우는 세계적인 브랜드죠. 이제 그 부분도 지금 좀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본래 사업도 지금 잘 되고 마진율이 30%가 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좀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새롭게 지금 R&D가 좀 진행 중이고, 항체 의약품이라는 거는 뭐 실질적으로 우리의 어떤 면역력을 키우는 이제 그런 어떤 상황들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사실 굉장히 좀 주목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제약바이오 같은 경우는 계속 기업이 바뀌죠. 뭐 황우석 박사 이슈 때도 그렇고, 뭐 2015년도 한미약품 때도 그렇고, 결국엔 인간은 약을 꾸준하게 먹고 병과 싸우는데 그 안에서 제품들을 뭘 개발하고 뭘 어떻게 돈을 벌 거냐는 앞으로도 계속될 거예요. 근데 그 안에서도 실질적으로 돈 벌면서 살아남은 게 셀트리온이 있기 때문에 대형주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요즘 되게 잘 나가잖아요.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최근에는 조금씩 기지개를 좀 켜고 있다라는 측면에선 상당히 긍정적이고, 분식회계 불확실성이 좀 해소됐어요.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재고를 과소 계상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상당히 어떤 이슈들이 조금 불확실성이 완화되면서 좀 긍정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항암제라든지, 그다음 항체치료제라든지, 그다음에 지금 요즘에 CDMO 같은 경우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잘 나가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어떤 생산 능력도 지금 계속적으로 2024년 6월까지 커지고 있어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원료나 이런 것들 계속적으로 더 증가시키고 있다라는 측면은 성장 가능성이 높다. 사실 상황이 어려울 때 저는 딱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경제가 안 좋을 때 투자를 하는 기업 같은 경우는 잘 되면 대박이에요. 대신 실패하면 당연히 그게 리스크가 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성공을 해본 애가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요? 최근에 2022년 여름부터인가 봄부터 지분을 외국인들이 좀 많이 삽니다. 이 부분도 좀 긍정적이고, 지금 미국의 제약업체들이 다 신고가예요. 미국 업종이 잘 간다. 우리나라 업종도 기대감이 생길 수 있죠. 그러니까 예지 뭐 미국 일라이릴리, 뭐 머크, 그죠? 뭐 암젠이라든지. 약이라는 거 우리가 지금 수요 자체가 줄어들기는 어려운 그런 산업이고, 물론 이제 경쟁력을 누가 갖고 가느냐에 대한 문제가 있지만, 그래서 셀트리온은 지금은 오히려 악재 요인들을 좀 털고 기대감 요인들이 많아지지 않았나. 지금 시점에서 관심이 상당히 필요하다. 최근 같은 경우도 쌍바닥 이렇게 좀 만드는 것도 긍정적이지 않나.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어떤 종목을 좀 볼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중소형주 말고 대형주들의 흐름이 약간은 좀 바뀌는 것 같은데, 오늘 셀트리온 한번 좀 볼까요? 많은 개인들이 들고 계신 종목이고, 사실 굉장히 다양하게 가격대가 포진되어 있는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2020년도 시장이 많이 오를 때 고점에 또 갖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 바닥에 또 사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다음에 중간 자리에 또 아 이게 바닥인 줄 알았는데 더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중간 자리에 사신 분도 계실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뭐 사실상 개인들의 매물대가 굉장히 많은 기업 중에 하나가 셀트리온입니다. 많은 분들이 임상 3상을 성공할 거다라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거 성공하면 대박이야.
근데 그거는 아무도 몰라 사실은. 그죠? 근데 지금까지 지나고 보면 역사적으로 봤을 때 미래의 어떤 희망적인 이야기를 했던 기업들이 성공한 케이스가 별로 없어요. 어떻게 보면 셀트리온이 유일할걸? 그 10년이 넘었을 거예요. 왜냐면 그때는 별 볼일 없어서 사실. 중요한 거는 지금까지 예전에 뭐 줄기세포도 그렇고 어떤 기업들이 임상이 괜찮네, 그 다음에 뭐 기술 수출을 해서도 마찬가지고 임상 3상이 기대된다 해갖고 주가가 막 올라간 것들이 다 지금 부러졌잖아요. 우리나라에서 지금. 그러니까 보면은 너무 양치기 소년이 돼버렸어요, 업종이. 성공할 거다, 성공할 거다 했는데 결론은 뭐야? 다 거짓말이었잖아. 예, 그런 것들처럼 기본적으로 그래서 저는 제약바이오를 바라볼 때 기대감을 심어줄 수 있는 요인이 있으면 매매하는 스타일이에요. 그게 팩트가 되든 안 되든 그거는 어차피 제 영역을 벗어났기 때문에 사실상. 왜? 3상이 성공할지 2상이 성공할지 어떻게 알아? 신약 개발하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지금 역사적으로 보면 다 지금 복제약만 들여놨고 셀트리온도 복제약 갖고 성공한 케이스단 말이지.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기본적으로 그러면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기대감 요인을 만들어줄 수 있는 종목이 굉장히 좀 중요한데, 사실상 미국도 지금 제약바이오가 신고가인 종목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있어요. 외국인이랑 기관 수급을 잠깐만요. 셀트리온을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요 구간들 있죠. 외국인이랑 기관들이 그래도 언제부터? 올해 하반기부터는 매수가 더 증가가 되는 추세예요. 그 다음에 지금 특히나 요 구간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지금 언제 9월달 시장이 폭락을 하고 여기 쌍바닥 만드는 자리 있죠. 예, 지금 현재 요렇게 쌍바닥 요렇게 W자로 지금 찍어냈는데 쌍바닥 찍고 최근에 기관 외국인 매수 들어오죠. 그 다음에 이번에 시장이 반등할 때 셀트리온도 16만원짜리가 18만원 됐으면 많이 올라잖아요. 그래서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저는 관심이 여전히 조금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기술적으로 보면은 여기가 또 의미가 있네. 지금 보니까 여기 지금 갭자리거든요. 조금 당겨볼까? 여기 지금 갭하락 지난번에 나온 데거든. 우리가 갭이라는 거는 사실 저항지지예요. 둘 중에 하나. 근데 여기 지금 보면은 저항 자리를 지금 어떻게 했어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다만 그 폭이 어느 정도냐, 위에 조금 이제 매물이 좀 많긴 한데 일단 20만 원 정도까지는 좀 열어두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있어요. 근데 이제 요게 시장이 세지면서 여기를 넘어갈 수도 있고, 근데 이 개별 이슈 나오면서 움직이긴 좀 어려울 것 같고, 왜냐면 셀트리온은 지금 실적도 좋아지고 있는 건 맞고 신약 개발 기대감 내지는 뭐 이제 품목 허가 있죠. 그러니까 미국이나 유럽이나 뭐 계속 지금 이런 상태 좀 진행이 되고, 그다음 무엇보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리스크가 좀 줄어든 건 좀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캐시 카우가 있는 상태에서 기대감 요인들이 있고, 그 다음에 미국도 제약바이오가 신고가인 종목이 하나둘씩 있고, 그 다음에 선발을 비롯해서 셀트리온이 외국인 기관 수급이 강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좀 살아있다. 그래서 저라면 근데 매수는 분할 매매 관점. 그러니까 좋은 종목 같은 경우는 한 번 사고 더 빠지는데 그 조정이 내가 원하는 조정이 나왔을 때 더 사는 케이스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만약에 종목을 20% 사겠다, 아니면 30% 사겠다 라고 하면, 물론 상황에 따라 좀 다르죠. 그러니까 지수가 난 밀릴 것 같으면은 매수할 때는 조금 여유 있게 매수하는 편이고, 조정이 좀 짧을 것 같으면 촘촘하게 사는 거지. 근데 지금 같으면 20% 넘길 생각은 별로 없어요. 그러면 한 번 사고 더 빠졌을 때 내가 원하는 조정을 받았을 때 그때 2차 매수. 그래서 한 번을 5% 사든지 10% 사서 1차 매수를 한 다음에 조정이 원하는 조정이 나오면 일단 2차 매수. 그러면 조정이 더 안 나오면 어떡하냐? 1차 매수 물량만 갖고 수익을 내면 되는 거고, 안 빠지면은 그냥 그대로 1차 물량만 갖고 좀 접근하는 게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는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관심이 좀 있고, 그 다음에 1차적으로는 19만 5천 원에서 20만 원 정도. 근데 그러면은 18만 5천 원이니까 19만 5천 원에서 20만 원 정도 가면 그래도 주당 한 10,000원 나오네요. 기대 수익률이 5에서 한 8%. 근데 이게 어찌 보면 작을 수도 있고 조금 속도에 따라서 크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저는 일단 트레이딩 관점이다 보니까 그렇게 설정을 하고 일단은 좀 대응할 것 같다. 물려 계신 분들이 보통 보면 셀트리온은 비중 항상 많이 사서 대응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지금 너무 싸게 잡으려고 하다 보면은 일단 물려있는 분들은 추가 매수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은 내가 20% 갖고 있는데 20% 더 추가하거나 30% 더 추가하면 거의 절반이 돼버리잖아요. 거의 몰빵이란 말이에요, 이게. 근데 몰빵했는데 안 가버리면 어떡해요? 계좌가 막 크게 흔들릴 수 있죠. 그러니까 오히려 비중이 크고 매수가가 뭐 24만 원 이상이다, 25만 원 이상이다, 이런 분들은 그냥 22만 원 넘어가는지 체크하는 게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저희가 갖고 있는 전략이랑 뭐 비슷하게 하셔도 되고, 물론 이제 제 말이 또 무조건 정답은 아닐 수 있겠지만, 그러니까 사실 주식이라는 것과 다른 재테크도 다 그렇죠. 내가 생각하고 내가 심리가 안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유리한 자리를 내가 찾는 거, 거기서 먹느냐 안 먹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전략, 분할 매수 전략이고, 요게 일단은 1차적으로는 19만 5천에서 20만 원 정도를 목표치로 잡고, 그 다음에 20만 원이 넘어가면 오히려 레벨업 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조금 더 긴 관점으로 볼 수는 있겠지만, 일단 아직까지는 시장 분위기를 감안하면 그런 전략이 저는 좀 맞는 것 같다. 여기까지.